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에베소서 5장 15에서 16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5장 15에서 16절 말씀.
에베소서 5장 15에서 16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5장 15에서 16절 말씀.
에베소서 5장 15에서 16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5장 15에서 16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